우와, 내가 간장을 담그다니 막 이런 간장과 된장을 동시에 만드는 게 되는 거죠. 달아요, 달아. 그냥 이렇게 몇 번 하면 끝. 예, 그냥 된장이 완성이 된 거예요. 안녕하세요, 딴집밥 식구 여러분. 오늘은 오늘 중요한 장입니다. 장. 잠시 후에 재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장은 지금까지는 뚝딱 고추장, 뚝딱 된장, 누룩 소금 이런 거 소개해 올렸는데, 오늘은 알메주를 가지고 간장과 된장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게 항아리가 아니고 보통 이런 누름 용기, 누름판이 있는 그런 용기에다가 담으시면 되는 거고요. 실외 아니고 실내 어느 곳에든지 그 날씨가 따뜻해지면 빨리 발효가 될 거고, 날씨가 추울 때는 천천히 발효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추울 때는 보통 4개월, 5개월 정도 두고요. 날씨가 따뜻할 때는 뭐 한 3개월 정도. 장하고 똑같습니다. 똑같은데 밖에다 내놓고 메주에 소금물을 부어서 발효를 시켜서 장을 가르고, 이게 아니라 그냥 알메주입니다. 알메주에 소금물을 부어서 발효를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요거는 겨울에 해놓은 건데요. 이게 지금 위에 이게 간장이고요. 누름판 밑에 콩들이 보이시죠? 요게 이제 된장이 되는 거거든요. 요렇게 해서 두 가지 장을 담그는 제대로 된 장인데 간편하고 쉽게 담글 수 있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이게 3.6리터 용량의 누름판이 있는 통입니다. 발효통이라고 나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요거를 준비하시면 500g짜리 알 누룩에
알 매주에.
알 <laughs> 고마워요. <laughs> 알 메주에 물 2리터에 소금 250g에서 300g입니다. 요거 좀 염도가 좀 짭짤한 게 좋다. 300g, 250에서 300g 사이에 마음대로 넣으시면 돼요. 저희는 250g 준비했습니다. 알 메주를, 이 통은요 깨끗하게 닦으시고 그 다음에 펄펄 끓는 물에 식초를 타서 그 뜨거운 김이 한 김 나가면 이 통에 넣고 얘네들 다 넣고 마구 흔들어서 소독을 해서 말려서 준비한 통이에요. 여기다가 알 메주를 넣고요. 저희 여기 지금 물 1리터에다가 간장과 메주 그 된장이 맛있어지라고 저희가 3분 육수를 2리터면은 한 6, 7개 넣어야 되거든요. 저희가 여기다가 5개를 넣어서 요거를 끓여 보겠습니다. 보통 장 담글 때는 페트병에 들은 생수를 사용하거든요. 근데 저희가 요거를 지금 끓여서 섞어서 넣을 거기 때문에 1리터에는 요거를 저희가 5개 넣어서 끓여 보려고 해요. 3분 육수의 장점은 빨리 맛있게 만든다. 그러니까 저희가 이거 간장 된장 할 때 된장을 버무리고 난 다음에 거기다가 뭐 북어도 꽂아 놓고 뭐 채소들도 꽂아 놓고 뭐 이렇게 합니다. 해물도 꽂아 놓습니다. 생새우도 꽂아 놓습니다. 멸치 말린 거 뭐 이런 거 다 된장에다가 이렇게 주머니에다가 담아 가지고 된장 속에 박아 놓으면 된장이 아무것도 안 들어가도 그냥 맛있는 된장이 되거든요. 그거를 저희가 여기에다가 맛을 내기 위해서 팔팔 끓입니다. 그리고 소금을 빨리 녹이기 위해서 여기 같이 넣어줍니다. 250g의 소금을 여기다 넣어서 같이 끓여줍니다. 이렇게 하고 팔팔 끓으면 여기 나머지 1리터를 여기다 부어서 그러면 50도의 물이 되겠죠. 식을 때를 기다렸다가 여기다가 부으면 됩니다. 그 안에 누름판 뚜껑으로 콩을 이렇게 꾹 돌아다니지 않게 꼭 눌러주고 이렇게 팔팔 끓죠? 그러면 이제 요 거품 제거기로 이렇게, 아유, 얘 아주 훌륭해요. 아주 좋아요. 제가 일본에서도 사오고 뭐 이랬었는데 그 어떤 거보다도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거품 안 내려가요.
<laughs> 자랑을 하세요.
아니, 이거는 여러분들한테 우리가 좋은 거는 막 소문내고요. 나쁜 거는 소문내지 말아야 돼요.
맞아요.
나쁜 거 들으면 마음이 아파요. 자, 이제 끄겠습니다. 이러면 이제 3분 육수에서 맛이 다 우러나온 거잖아요. 여기다가 1리터의 물을 섞어줍니다. 그러면 이제 얘가 어느 정도 식잖아요. 이게 딱 뚜껑 오는 데까지 딱 2리터가 들어가네요. 지금 이렇게 된장과 간장이 나오게 돼요. 요거 조금 더 놔두면 이렇게 까만 색깔의 간장이 나올 테지만 뭐 지금 이 상태로 저희가 맛을 봐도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 달아요. 달아. 여기 갈른 된장인데요. 아우 짜지만 아우 뒷맛이 달아요. 여기다가 임시 지금 간장을 덜어서요. 참배 주머니에다가 이 간장을 다시 곱게 거르면 고운 간장이 되는 거예요. 고르기 전에 간장을 여기다가 우리가 장을 가를 때에도 작물을 메주에다가 넉넉히 벗어 메주를 치대야지 그게 바깥에서 햇빛을 받고 공기를 쐬면서 점점 수분이 줄거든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도 너무 국물을 꽉 짜내면 된장이 섭섭하게 생각해요. 아니 나를 이렇게 무시하다니.
된장이요?
된장에도 수분을 남겨줘야 될 거 아니야. 막 이렇게 섭섭해 하니까 이렇게 하면 두 개 합해서 한 1리터의 간장이 나오는 거예요. 요거를 이제 삼배주머니에다가 다시 따라서 곱게 물을 빼내면 우리가 먹는 집간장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간장과 된장을 동시에 만드는 게 되는 거죠. 여기 지금 이제 다 따라내고 알 메주콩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거를 치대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치대면 우리가 항아리에다가 1월 말부터 장을 담기 시작하거든요. 대부분 3월 말까지. 그런데 전문가들께서 말씀하시는 건 염도를 높이면 4월, 5월까지 장을 담가도 된다고 그래요. 짜게 만들면 그렇게 오래 보관할 된장, 간장이 분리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치댈 것도 없어요. 그냥 알콩메주로 담갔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몇 번 하면 끝! 예, 그냥 된장이 완성이 된 거예요.
나 너무 궁금하다.
네.
좀만 좀 주세요.
비싸서.
아이, 맛있다.
<laughs>
<laughs>
아니, 그럼 맛있다니까요.
맛있다. 뭐 간장게장 맛이 나냐? <laughs> 간장게장 맛 나잖아.
<laughs> 맛있죠? 조금 우리가 사용하는 된장보다 조금 진 거 아니야? 할 정도로 반죽이 나오면 딱 좋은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1년 내에 두고 먹을 수 있는 요런 된장으로 만든 겁니다. 너무 근사하지 않아요? 예? 그리고 집 안에서 햇볕 안 보는 곳에 보관하시는 거예요. 뭉근하게 발효가 되도록 놔두는 거죠. 그래서 더운 여름에는 한 3개월 정도면 충분하고요. 추운 계절에 내가 이거를 그러니까 우리가 장소도 요즘은 집이 좁고 이게 바깥에 마당이 있다거나 그런 데서 사는 사람 별로 드물잖아요. 그럴 때 딱 좋아요. 집 안에서 장소 조금 둘 차지하고 요거 2배 되는 통이 있거든요. 그러면 알콩메주 1kg, 물 4리터, 소금 500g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잘 섞어서 그래서 그냥 요런 누름판이 그런 데에는 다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그냥 놔두면 놔두면 그냥 간장, 된장이 된다는 거, 그게 중요한 겁니다. 지금 된장이 남아있으니까 요 누름판으로 싹 눌러주는 요런, 예, 요렇게 해서 병에다 담아서 보관하시든지 요대로 된장은 보관하셔도 좋습니다. 이제 아직 멀었어요. 잠시 뒤에 만나요. 이제 저희가 장물을 부을 게 다 식었어요. 좀 큰 통에다 옮겨서 물에 담가서 빨리 식히느라고 통을 옮겼는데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뚝딱 고추장, 뚝딱 된장, 뭐 또 그 누룩소금 이런 거를 알려드리는 이유는 가장 중요한 게 우리 대한민국 음식에 가장 중요한 게 장 종류거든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도 됐고, 그리고 어떠한 곳에서도 잘 익어가는 장을, 그래서 망하지 않는 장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올린 거예요. 그야말로 땅을 밟을 수 없는 아파트 또는 오피스텔, 원룸, 어디에서든지 담가 먹을 수 있는 장이라는 걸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알메주로 간장과 된장을 담그는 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이제 저희가 3분 육수를 넣어서 맛있게 만든 국물을 알메주에 누름판을 이렇게 눌러주고 그 위에다가 볶기만 하면 끝나는 거예요. 뚜껑 덮고 실내에 어디든지 딱 한 곳에다가 놔두고 3개월 정도 지나면 맛을 딱 보시면요, 우와, 내가 간장을 담그다니 막 이런 자부심이 생기실 거고, 그렇게 성공을 하다 보면 계속 담가서 드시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뚝딱 고추장도 담그시고, 또 된장만 맛있게 할 때는 간장을 뽑지 않으면 된장이 맛있어져요. 다음에는 저희가 또 막장을 담그는 걸 또 언젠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물을 여기다 붓겠습니다. 여기 육수에서 나온 찌꺼기는 그냥 여기 가라앉은 대로 버리시면 돼요. 뚜껑을 덮습니다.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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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laughs> 그러면 3개월 뒤에 이렇게, 지금 날씨가 따뜻하기 때문에 3개월이면 다 숙성되고 발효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알콩 메주로 간장과 된장 담그는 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맛있게 담가서 집에서 드셔보시고요. 좋아요 꾹, 구독 꾹 누르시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뵙겠습니다.